네, 아, 이렇게 숲전망이 앞에 쫙 펼쳐서 보이는 어, 타운하우스입니다. 근데 여기는 어, 지금 세 세대 분양이 남아 있고요. 여기 현장 어, 지금 사억대 초반에 남아 있어서 보기 드문 금액대에 있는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큐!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한정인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이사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 오늘 타운하우스잖아요.
네.
빌라 거의 기준층 가격 요즘에, 그죠?
그쵸.
네.
<laughs> 타운하우스인데 빌라 기준지 가격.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좀 용, 오산리 쪽으로 촬영을 나왔는데요.
네.
바로 여기 사십삼 번 국도 타면 생활권은 뭐 죽전, 생, 이마트, 그리고 뭐 신세계 백화점 다 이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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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안으로 좀 깊게 들어오긴 하지만 그 평, 네네.
근데 들어오는 길이 너무 좋아요. 경치가.
평지잖아요, 또.
평지고.
네.
그래서 저도 들어오면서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 왔어요.
네, 그죠?
네.
저희 오늘 또 드라이브하는 <laughs> 느낌으로 왔는데 또 바로 앞에는 또 마을버스 또 종점이 있다 보니까 또 그 타시고 죽전이나 보정역까지도 가실 수 있어서 네, 그 생활권은 좀 뭐 전원생활 원하시는 분들, 네.
날씨도 좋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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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쵸. 근데 가까이 있으니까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죽전, 분당 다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더 좋은 거는 무실입도 가능하고, 네, 네.
네. 그게 제일 장점이죠. <laughs> 네.
무실입 가능하고 또 용인시다 보니까 여기가 비조정 지역이다 보니까 대출도 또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좀 외부부터 해서 좀 내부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아, 이거 제가 네, 이쪽에서.
단지 내에 차단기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이렇게 지금 세 대까지 될 수 있나요? 두 대 될 수 있나요? 두 대?
뭐 두 대, 지금 선은 세 대로 되어 있는데요.
두 대에서 요 앞에 이렇게 걸쳐서, 네.
네, 뭐 네다섯 대까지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네.
되면은, 깊이 되면, 네. 자, 주차를 하시고,
여기 구조는 이제 기준층하고 지층으로 내려가시는 구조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네.
지복층 세대입니다. 자, 한번 내부 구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 워낙 뭐 재택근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멀티룸 지층은 그 재택근무 하실 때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좋아요. 뭐 영화관 만드셔도 되고, 물론.
그쵸.
네.
네.
음악 감상실.
네. 현관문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바닥은 이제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
네. 네.
네.
많지는 않죠.
네.
왜냐면 이제 타운하우스고 빌라 개념이다 보니까 많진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센서 등으로 돼 있어서 이제 밤에 들어오시면 센서 등이 켜질 거예요.
네. 네. 지금은 안 켜져요, 환해서.
네.
네.
그래서 중문은 이제 블루톤으로 해서 마님유리로 되어 있어서 네, 여닫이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오, 좋습니다. 네. 어, 전 블루 색깔 좋아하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복도로 되어 있어요.
음, 복도식이에요. 들어오자마자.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복도로 안으로 해서 깊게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초입 여기부터 좀 설명해 드릴까요?
음. 네네네. 여기 뭘까요?
이게 이제 작은 방이에요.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작은 방.
네.
네. 요 방은 작아요. 작아요.
네.
길이는 한 삼 미터 넘는데 폭이 한 이 미터 한 삼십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에 드레스룸, 옷방으로 좀 만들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여기를?
네.
네네네.
그래서 바로 출입문이랑도 가깝고 하니까.
아, 바로 옷 갈아입고 나갈 수 있게.
그쵸. 네.
오케이, 오케이. 시스템장을 설치해서 드레스룸으로, 네, 이렇게 설치하시면 괜찮은 구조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바로 앞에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네, 네.
그쵸. 또 나오시자마자 바로 또 공용 욕실.
네.
그래서
공실이 딱 있어서 이렇게 세면대랑 여기 변기랑 샤워 공간은 어딨죠?
샤워가 요 뒤에 숨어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뒤로, 어, 샤워 공간 넓어요.
네.
그래서 뒤로 있어서 샤워 충분히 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그쵸?
네.
세면대도 이렇게 잘 돼 있고 거울도, 거울장도 이렇게 넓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복도, 또 복도야.
네.
<laughs> 네.
여기는 작긴 해도 그래도 방은 세 개, 멀티룸까지 네 개예요.
네. 어, 그러네요.
네.
아기자기하네요.
그쵸?
네.
이쪽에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어, 두 번째 방은 여기는 작업실이나 아니면 공, 뭐 서재 아니면 자녀들 뭐 침대 놓고 쓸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네.
붙박이장하고. 네.
자녀방은 요렇게 이제 침대.
네.
좀 작은.
아니, 붙박이장을 하고 이쪽으로 침대 놓으셔도 되죠, 이렇게.
네네.
네.
뭐 책상은 이쪽에다 조그맣게 두셔도 되고.
네. 네. 붙박이장, 침대, 책상.
네.
딱 되네요. 그쵸?
딱 자녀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딱 그 정도 사이즈 크기예요.
네. 네. 그쵸. 통창은 이렇게 지인 샤시로 돼 있고요.
이쪽이 또 남향이에요.
어, 지금 잘 들어오죠?
네.
여기 보시면 햇살 들어오고 있어요.
네. 또 이쪽 좌측은 다용도실이에요.
자, 또 맞은편. 네. 여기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네요.
네네.
세탁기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그쵸?
음, 크기도 적고, 어, 작지는 않아요.
음, 충분히 쓸 수 있는, 올려도 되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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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용도실까지 봤고요. 이제부터가 이제 어?
네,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
주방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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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이 이제 거실인데 저희 거실부터 설명해드리고 주방을 설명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이쪽이 이제 남향인데 이쪽은 이제 스윙도어로 해서 이렇게 여닫이문이 되어 있고 이쪽은 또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어, 햇살 잘 들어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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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거실 작지 않아요.
네, 그래서 쇼, 소파를 이렇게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크기가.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티비 놓으시면 되고, 벽등 쪽으로.
어. 네네네.
오, 네, 네,
뭐 위에도 천장에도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 네네.
네. 등도 밝게 네 개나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쵸.
네,
저희가 지금 한 두 시 정도 다 됐잖아요.
네, 한 시 좀 넘었죠? 네네, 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네.
마루는 또 이제 강마루로 또 이렇게 돼.
네, 좀 밝은 색 톤의 강마루.
네.
자, 우리 한번 테라스 나가볼까요?
네. 이쪽으로 해서 이제 테라스, 테라스로 나가는 건데요.
네. 타운하우스 장점은 테라스잖아요.
네. 아, 여기 샤시도 엘지 지인창이에요.
진. 네.
네.
오, 테라스가 있어서, 와, 햇살도 너무 좋고, 이 야외에 나온 느낌.
음. 그죠. 오늘 날씨가 완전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죠. 봄 날씨예요. 완전. 여름입니다, 여름.
그래서 네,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테라스가 넓게 되어 있어요.
음, 네. 오, 진짜.
이제 이쪽에 이제 티 테이블 놓으시고 바베큐 파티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죠?
여기도 넣어도 되고, 저기도 마찬가지로 또.
네. 그래서 이쪽에는 뭐 이제 화초라든가 이런 거 이제 꾸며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오, 그렇죠. 그리고 저쪽으로 조금만 창고 만들어도 되고, 꺾인 부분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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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가 정말 장점인 현장입니다.
네.
그렇죠? 네.
거의 빌라의 기준층 가격인데 빌라에는 테라스가 없잖아요.
네네네. 없죠. 테라스가 있어도 복층에만. 근데 여기는 어, 기, 빌라 기준층 가격에 테라스가 있다는 장점.
그쵸? 네, 네.
네.
근데 여기가 이제 기반 시설이 엘피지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오폐수 직관, 상수도 다 들어오는데 여기가 또 정남향이다 보니까 엘피지라도 난방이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지 않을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겨울에도 따뜻하죠.
그쵸?
샤시도 엘지 샤시고.
네.
네.
거의 도시가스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내시면 되긴 하는데 채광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공기 환기 시스템이 돼 있어요. 지하 쪽에.
그건 지하.
네, 네, 지하.
그건 저희 조금 이따 지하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
음, 네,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이쪽이 주방인데요.
네. 네.
뭐 신혼부부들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주방 크기는 딱 적당해요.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네.
음, 크진 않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가족수 많은 분들은 좀 이렇게 비추, 네네.
네, 맞아요. 이, 삼, 이십구. 네.
그래서 여기에 또 상하부장까지 해서 수납장 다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여기도 싱크볼.
네.
이쪽에는 또 삼 구 인덕션으로 되어 있어요.
네, 하치 인덕션.
네네. 이쪽에 코드선도 있다 보니까 이쪽에 네, 밥통이라든가 커피 머신 이런 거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밥통. 그 다음에 뭐, 커피메이커. 네. 네, 오븐도 놓고. 네.
이쪽에는 냉장고 박스.
그쵸.
음.
자, 네.
저희 이제 메인 이제 마스터룸을 보여드릴게요.
네.
마스터룸에도 문을 이렇게 블루톤으로 해서 네.
네. 오, 그러니까요. 전체적으로 다 문틀도 그렇고 블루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여기는 창문이 특이한데요.
요, 그죠.
네.
이쪽이 아까 테라스에서 보였던 그쪽 문이고요.
네. 네.
이쪽은 또 블록 창으로 해서 이렇게 멋스럽게 해주셨어요.
네.
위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여기 안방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의 좀 각이 좀 지긴 했어요.
음. 음, 가기 좋죠.
정 네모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좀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인테리어가 잘 되면 되게 이쁜 집이에요.
그쵸?
네. 침대 놓고, 네, 이쪽으로.
요렇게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는 뭐 협탁이라든가 화장대 이렇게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네.
네네. 그리고 또 이쪽에는 이렇게 문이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요.
네. 한번 닫아봐 주실래요?
그래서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양쪽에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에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안 쓰실 때는 닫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네.
오셔서 요거 이렇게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그죠?
네. 금액이 저렴하니까 설치 안 해주시나 봐요.
<laughs> 네.
<laughs> 여기 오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시스템장.
네.
네.
설치하시면 깔끔한 드레스가, 드레스룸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은 또 화장실이에요.
네.
안방 화장실인데 꽤 넓어요.
네.
그래서 이쪽에 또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 잘 돼 있고, 했는데, 어, 이쪽으로 거울이 있네요.
따로. 네, 세면대 또 이쪽으로 또 거울이 있어요. 네.
어, 아, 향 때문에? 어, 오케이.
네.
네.
이쪽에 이제 샤워기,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샤워, 만약에 욕조를 안 할 거면 샤워 부스로 만들겠습니다.
음, 저는 이동식 욕조.
넓어서. 욕조? 욕조 좋아하시는 거고, 저는, 아, 저도 욕조 좋아해요.
네. 네.
반신욕 좋아하는데, 여기는 왠지 부스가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음.
우리 그, 전원주택 지은 것처럼.
네. 그쵸. 네, 워낙 넓어서, 네.
네. 되게 넓어요. 그리고, 아니, 이동식 욕조 이쁜 것 같아요.
이동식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네.
충분하겠죠? 화장실이 상당히 넓네요.
네.
네. 화장실 문도 이렇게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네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이 파라니까 되게 뭐라 그럴까 좀 밝은 느낌이 나네요. 그쵸?
그죠. 네.
네. 그리고 화면에도 잘 나와요. 파-, 파란색 문이.
음.
자, 일 층 이제 다 본 건가요?
네. 일 층에는 이제 방 세 개가 다 보여드렸고요.
네. 네. 네.
밑에 이제 반층 정도 내려가시면 멀티룸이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보실게요.
네, 밑에 층, 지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가 이제 멀티룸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이 공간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여기가 딱 지하 쪽이니까 음악 하시는 분들 작업실, 아니면 재택근무 하시는 작업실, 아니면 영화관, 이쪽으로 벽을 스크린 쏠 수 있어요.
네. 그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얘니까 벽, 어, 스크린 쏠 수 있고, 공간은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 이 구멍은 뭐예요?
네. 네, 네. 요거는 지금 전열교환기라고 해서 이게 지층이다 보니까 공기청정기를 이렇게 네 개를 다 달아놓으셨어요.
네. 네네네. 네. 환기가 잘 되겠네요.
네, 그래서 환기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곰팡이 냄새나 습한 거를 환기시킬 수 있어요.
그쵸.
장점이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이쪽에 계단 밑에도 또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벤츠라든가 이런 거 하시면 밑에 수납 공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수납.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를 저는 막아서 이렇게 이쪽을 수납 공간으로 또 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네, 붙박이장 해도 되고.
붙박이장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여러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공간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데요?
여기는 정말 나만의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런 공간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나만의 동물.
<laughs>
<laughs> 남자들은 그런 게 필요한 거 아시죠? 그리고 이쪽은 뭔가요, 조문은?
네, 이쪽은 지금 여기가 아까 제가 엘피지 통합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보일러실이에요.
아, 보일러실이군요.
네네.
S라인 condensing.
네.
네.
그래서 뭐 창고로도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좀 남은 공간은 창고로 쓰셔도 되겠네요.
네.
그쵸?
네, 저희가 이제 오산이 정말 그 저렴한 타운하우스를 안내해 드려 왔고요.
진짜 사억도 없잖아요.
네.
전망도 좋고, 테라스도 있고, 방도 세 개, 멀티룸까지 네 개.
네.
그래서 더 좋은 건 무실입이 가능하잖아요.
에어컨 세대. 네. 아, 그게 제일 좋죠.
그게 제일 장점이잖아요.
요새 돈 없는 분들 이게, 어, 집 많이 구하시는데 그래서 대출 안 나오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대출 무입으로 가능하게끔 하시니까 여기는, 어, 꼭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테라스도 있고 해서 밝기도 좋고 하니까 이런 물건을 찾는 분들은 저희한테 이제 이쪽에 매물 번호 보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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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까지 한정인 팀장이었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여기 현장 앞에 숲전망이 딱 보이니까 지금 파릇파릇하게 딱 저렇게 나뭇잎들이 새싹이 나는 거 보면은 너무너무 이쁩니다. 아, 그래서 여기 현장은 진짜, 어, 구조도 뭐 방 크기는 좀 작긴 하지만 테라스가 또 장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멀티룸 지하 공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뭐 주방은 좀 작지만 또 거실은 또 넓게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남향의 채광도 좋은 거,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이 현장, 어, 보러 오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